정말 별거 없는데 예쁘죠? 제 나이대 분들은 어렸을 때 아버지께서 꽐라가 되시면 취하시면 전기통닭구이 한 마리를 가져오셨던 기억이 나실 텐데요. 저는 항상 질기고 드라이해서 많이 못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와 달리 오늘 로스트치킨은 정말 급이 다른 로스트치킨입니다. 여기 치킨이 있습니다. 18호의 상당히 큰 크기입니다. 한국에서는 주로 작은 사이즈의 치킨을 선호하는데요. 거의 모든 육류들은 어릴 때는 풍미가 좀 떨어지고 육질이 더 부드럽지만 나이가 어느 정도 들어야 풍미는 더 올라가고 대신 육질은 좀 질겨집니다. 저는 오늘 나이가 든 치킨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치킨은 무조건 부드러워질 거니까요. 치킨을 한번 헹궈서 겉에 핏물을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내장 쪽까지 확실히 좀 닦아주세요. 그리고 오늘 brine을 해주겠습니다. Brine이란 소금물에 육류를 절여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Brine을 하는 이유는 첫 번째, 깊은 곳까지 간을 하기 위해서고요. 두 번째는 연육작용을 위해서입니다. 저희가 만약에 바닷물에 들어가 있으면 몸이 부풀어 오르는 것처럼 닭을 소금물에 넣어두면 부풀면서 수분을 더 머금게 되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살코기 조직을 부숴주어 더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갈비를 양념에 재우는 것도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럼 오늘은 5%의 소금과 2.5%의 설탕을 넣은 물을 만들어주겠습니다. 그럼 소금, 설탕, 그리고 물, 후추, 생강, 마늘, 그리고 허브는 냉장고에 있는 거 아무거나 넣으셔도 됩니다. 아 참, 그리고 레몬도 꼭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한번 끓인 다음에 바로 식혀주세요. 식힐 때는 이렇게 같이 저어주시면 훨씬 더 빨리 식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치킨을 넣어서 딱 하루 24시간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딱 하루만 참아주세요. 오늘 먹을 거 내일 먹으면 정말 더 맛있어요. 냉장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럼 제가 어제 미리 절여둔 치킨이 있습니다. 같은 사이즈의 치킨을 샀는데 크기가 다른 거 보이시나요? 훨씬 더 뚱뚱해졌죠? 아우, 굉장히 뚱뚱하네요. 냄새도 정말 좋고요. 그럼 오늘은 조리용 실이 필요합니다. 이거 생각보다 얼마 안 하니까 꼭 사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럼 이제 꼬리 쪽을 이렇게 감아주시고요. 그리고 다리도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한번 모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날개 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제 모든 살코기들을 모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생각해보면 이렇게 몸을 퍼뜨리면서 굽는 것보다 몸을 이렇게 웅크리면서 굽는 게 손실이 훨씬 더 적겠죠. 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너무 아름다운데요? 여러분, 집에 오븐 없는 거 알고 에어프라이어로 굽는 레시피 준비했습니다. 둘 다 없다고요? 에어프라이어 하나 사세요.
제가 에어프라이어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첫 번째, 이건 프라이어가 아닙니다. 튀김기가 아니에요. 이거 그냥 오븐입니다. 하지만 일반 오븐보다 성능이 훨씬 더 좋은 미니 오븐입니다. 일반 오븐과 달리 에어프라이어는 열을 공기와 함께 순환시키다 보니 재료가 더 빠르게 그리고 더 고르게 익게 됩니다. 특히 겉부분을 굉장히 바삭하게 만들어주죠. 아마 이래서 누가 프라이어라는 이름을 붙인 듯 싶네요. 이제 convection 오븐이라고 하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사용하는 정말 비싼 오븐이 있는데 그 오븐의 보급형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굽기 전에 한 가지만 더 하겠습니다. 버터 하나 사서 팬에 녹여주세요. 없으시면 오일 뿌리셔도 됩니다. 이걸 정제 버터라고 하는데요. 유화되어 있는 버터를 분리시켜 기름만 사용하는 거예요. 이걸 겉에 골고루 발라주세요. 이제 조류는 껍질이 생명이죠. 껍질을 더 바삭하게 만들고 또 버터향이 들어가야 더 맛있겠죠. 그럼 이제 오븐에 들어갑시다. 180도에서 1시간 익혀주겠습니다. 이제 끝이 아닙니다. 이제 굽는 동안 곁들일 레드와인 오렌지 소스와 매쉬포테이토 만들어주겠습니다. 저는 오늘 유콘 골드라는 포테이토를 사용해 줄 텐데요. 이제 감자는 포슬포슬한 포테이토와 굉장히 부드러운 포테이토 두 가지가 있죠. 오늘은 부드럽고 단단한 포테이토를 사용해 주세요. 조직이 촘촘한 만큼 그만큼 지방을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서 매쉬 포테이토에 아주 적합합니다. 포슬포슬한 포테이토는 이제 주로 튀김이나 아니면 bake에 많이 사용되는 편입니다. 그럼 소스에 사용할 야채 썰어줄게요. Leek, 즉 대파, 그 샬롯 없으시면 양파, 그리고 마늘, 허브, 그리고 후추 등 냉장고에 있는 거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한번 볶아주세요. 이제 수액 상태가 되면 레드와인과 오렌지 주스 넣고 졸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꿀은 오렌지 주스의 당도에 따라 조절해 주시면 돼요. 이제 감자가 익었는지 체크하는 방법은 이제 뾰족한 나이프 같은 걸로 한번 찔러 보시고 들었을 때 딸려오는 게 아니라 그냥 떨어져야 돼요. 그럼 완전히 익었다는 뜻입니다. 감자가 이제 익었으면 껍질을 까주시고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라이서가 있으셔야 좋습니다. 없으면 그냥 스파츌라로 부셔주거나 아니면은 그냥 채 내려주세요. 입자가 좀 남아있겠지만 그래도 또 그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그럼 조만간 여러분 mashed potato에 얼마나 많은 버터와 생크림이 들어가는지 놀라시게 될 겁니다. 버터도 이렇게 다이스 해주시고요. 이제 모든 음식은 지방이 많이 들어가야 확실히 맛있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양은 정해진 양이 없는데 이제 조금씩 넣고 이렇게 섞어주세요. 한 번에 많은 양이 들어가면 분리될 수가 있다 보니 조금씩 조금씩 넣어서 농도 조절해주세요. 그것도 자기가 원하는 농도까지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꼭 약불로 켜주시고 해주셔야 돼요. 이게 완전히 식으면 찐득찐득해져서 이제 mashed potato가 아니에요, 그건.
저는 이 정도 농도까지 해주겠습니다. 소금 간 해주시고요. 간을 한번 봐주세요. 근데 어라 이게 맛있는데 싶으면 된 겁니다. 더 욕심내지 마시고요. 이제 바로 머스타드 넣겠습니다. 디종 머스타드입니다. 허니 머스타드 아니에요. 마트 가면 충분히 요즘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만큼을 넣겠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근데 이제 여기에 지방이 많다 보니 아무리 많이 넣어도 맛을 좀 순화시켜줘요. 꼭 디종 머스타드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넣고 싶으면 와사비나 아니면은 정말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 베이컨, 고추, 트러플 오일, 치즈 아무거나 넣으셔도 됩니다. 포테이토는 굉장히 중립적인 맛을 가지고 있어서 어느 식재료와도 다 잘 맞습니다. 그럼 이제 소스 이 정도 농도가 되면 야채 걸러주시고요. 좀만 더 졸여주세요. 졸이고 나면 이제 여기다 버터를 넣어서 또 beurre monthé를 또 식혀줄게요. 약불로 줄여주신 다음에 절대 이제 끓을 정도의 온도가 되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버터가 분리되기 때문에 불을 줄여서 섞어주세요. 한 번에 많이 넣으시면 안 되고요. 조금씩 넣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농도가 나고 광택이 나는 게 보이시나요? 저는 그럼 이 정도 농도까지 맞춰주겠습니다. 제 소스가 굉장히 잘 나와서 저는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늘. 그럼 치킨이 다 익었으면 미리 꺼내서 또 레스팅 한번 시켜주세요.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손님들한테 이 whole 치킨을 이제 보여드린 다음에 다시 가져와서 썰면 굉장히 좋아합니다. 추천드릴게요. 저는 레스팅을 좀 더 시켰어야 되는데 이때 굉장히 배가 고파서 중간에 그냥 썰어버렸습니다. 이따가 제가 뜨거워가지고 손을 자꾸 떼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색깔이 너무 잘 나왔죠? 이렇게 분리해 주시고요. 지금 촉촉한 게 지금 느껴지시는지 모르겠는데 아우 굉장히 촉촉해요. 근데 저는 지금 레스팅을 좀 덜해서 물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좀 레스팅을 하게 되면 저 물까지 다시 흡수를 합니다. 닭가슴살도 굉장히 촉촉하게 잘 나왔고요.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좀 보이시나요? 촉촉한 게 저만 보이는 것 같은데 뜨겁죠? 아우 뜨거워. 아우. 그다음에 이제 접시에 매쉬포테이토 이렇게 깔아주시고요. 치킨 이렇게 올려주시고, 저 날개가 자꾸 말을 안 들어서, 네. 이렇게. 아이고.
그 다음에 소스 위에 한번 뿌려주세요. 소스 농도가 너무 잘 나와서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 농도랑 저 광택 보이시나요? 그리고 마지막에 위에 로즈메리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올려주시면 정말 별거 없는데 예쁘죠? 오늘 치킨이 완성됐습니다. 그럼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요리가 다 완성됐는데요. 저희 카메라맨 두 분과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제 소스랑 매쉬포테이토 다 같이 드시면 됩니다. 너무 부드러운데요? 제가 만들었지만.
소스만 따로 먹어봤었는데 그 껍질이랑 살이랑 포테이토랑 같이 해서 먹으니까 소스가 굉장히 깊은 맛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좀 중후한, 굉장히 단순하게 만드는 거로 아는데 맛은 굉장히 깊이감이 있네요.
확실히 이제 브라인해서 그 부드러운 게 느껴지긴 하죠. 근데 이 간은 자기 원하는 대로 조절하면 돼요.
저는 근데 이 간이 좋아요.
그 매쉬포테이토 아까 만드는 거는 버터 하도 많이 들어가서 안 먹어야지 했는데 먹으니까 맛있어서. <laughs> 근데 저번 거랑도 약간 비슷한 점 있는 것 같아요. 가슴살도 안 뻑뻑하고 저번에 생선 요리도 안 뻑뻑하고 되게 부드러웠고.
제가 닭가슴살을 이렇게 안 좋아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부드럽게 잘 조리된 것 같고 이거 먹을 때마다 확실히 와, 승현이가 진짜 셰프긴 셰프구나. <laughs>
셰프는 셰프구나.
크리스마스 때 굉장히 잘 와인이랑 어울리는 요리라고.
네, 맞아요.
맞아요. 와인.
이렇게 통으로 오븐에 하면 안에 잘 익었는지 체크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일반인들은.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꼭 이런 온도계 하나 사시길 정말 추천드릴게요. 이거 이제 요리사들도 많이 쓰고 좀 감이 잡히지 않은 사람들 이거 쓰시는 게 진짜 좋아요. 그래서 어렵지 않으니까 또 친구분들이나 아니면 가족 아니면 좋아하는 사랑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요리해주면 아주 좋은 점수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